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원장님들 이런 홍보 문구 쓰실 수 있으십니까? 없죠. 자, 그런데 이런 종류의 문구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윤하, 안녕하세요, 윤팀장입니다. 요즘 제 본업이 너무 바빠서 유튜브 영상을 잘 올려드리질 못하네요. 원장님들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원장님들께 도움 되시라고 좋은 꿀팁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게 하신 원장님의 댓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당근마켓에 학원 광고하는 방법 영상을 보시고 남겨주신 댓글인데요. 영상 잘 봤습니다. 영어 공부방 운영 중인데 당근에 광고 내려고 알아보고 있던 차에 영상 발견했습니다. 학원 홍보에 관한 유튜브 영상은 많은데 홍보에 쓰이는 문구들은 다 거기서 거깁니다. 짧게 차별화된 구체적인 홍보 문구를 영상으로 다뤄주시면 안 될까요? 자나깨나 고민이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그래서 저도 좀 이래저래 찾아봤는데요. 아주 좋은 내용들도 많은데 거의 대부분 영상들이 유료 강의로 유도를 하기 위한 그런 홍보용 영상들이 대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제 영상은 무료니까 마음껏 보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학원 홍보 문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일단 초중등을 대상으로 하는 저희 회사에서 통계를 좀 내보니까 전국에서 학생들 숫자가 많이 증가하는 시기가 1학기에는 3월보다는 4월, 그리고 2학기에는 추석 이후가 학생이 많이 증가하는 시기더라고요. 그런데 그 차이가 엄청나게 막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니어서요. 딱 이때가 홍보 시즌이다 이런 게 점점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홍보 영상에서 제가 얘기했듯이 홍보의 3요소 중 타이밍이 있지만 그 타이밍은 학부모님이 학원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드는 때라서 우리는 그 타이밍을 알 수가 없고 꾸준히 홍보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꾸준히 홍보하고 계시다가 그나마 학생이 조금 더 이동하는 추석 이후로 홍보에 더 신경을 쓰고 싶고 아마 원장님들마다 그 지역에서 효과가 좋다는 저마다의 방법으로 홍보를 하고 계실 텐데요. 홍보 문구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거기인 학원 홍보 문구에서 벗어나는 나름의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서 거기인 학원 홍보 문구 탈출하는 첫 번째 방법. 원장님들 학원 홍보 문구 알아보고 검색하실 때요, 제발 학원 홍보 문구로만 검색하지 마세요. 아까 원장님이 댓글에 쓰신 것처럼 홍보에 쓰이는 문구들은 다 거기서 거깁니다 라고 하셨잖아요. 거기서 거기인 학원 홍보 문구에서만 찾으시니까 참신한 카피를 찾기가 어려우신 거죠. 학원이 아닌 다른 업종의 전단지나 혹은 중소기업이나 대기업 제품들의 홍보 카피도 꼭 검색하고 참고해보세요. 정말 참신한 현수막, 전단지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육업의 특성상 뭐 B급 감성이나 요즘 말로 병맛이라고 하죠. 그런 종류의 홍보 문구는 쓰기가 어렵지만 대기업에서 수많은 마케터들이 좋은 카피라이팅을 이미 잘 해둔 것이 많으니 우리도 그런 것들까지 보고 우리에게 적용 가능한 것을 가져오자는 얘기죠. 그리고 솔직히 마케터들도 서로서로의 카피에서 아이디어도 얻고 뭐 발전시키고 다들 그렇게 하잖아요.
자, 이거는 눈에 띄는 카피로 좀 유명한 배달의 민족의 한 포스터인데요. 첫 주문의 혜택을 강조하려고 배달의 민족 안 써본 사람을 찾습니다 라는 문구를 대문짝만하게 써놓고 제가 봤을 때는 눈이 확 가고 좋더라고요. 이것을 참고한 영어학원 전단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시안은 뭐 저희 브랜드 홍보 시안인데요. 사실 뭐 거의 따라한 거나 다름이 없죠. 요즘 영어 말하기 교육에 대한 필요성도 학부모님들이 잘 알고 있지만 기회가 흔치는 않아서 영어 말하기 한번 해보셔라 라는 의미고요. 많은 원장님들께 참신하고 좋다라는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뭐 지금 보니까 뭐 엄청 마음에 드는 시안은 아닌데요. 시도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거기서 거기인 홍보 문구에서 탈출하는 방법 두 번째, 광범위하기보단 핀셋처럼 집중해서 타겟을 정하라. 자, 솔직히 강남에 위치한 뭐 해커스 어학원이나 전국에 몇 개 있는 파고다 어학원처럼 경기도 수원에서 전철 타고 광역버스 타고 가서 강의 듣고 이런 학원이 아니고서는 원장님들한테 아이를 보내는 학부모님들은 가까이에 있고 다니는 학교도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적극적으로 전단지에 학교 이름을 넣으세요. 예를 들어서 영어 정복 어렵지 않아요, 이런 카피가 짧고 좋기는 한데요. 이런 건 전국에서 판매되는 상품의 카피로 좋은 것 같아요. 무거운 섬유유연제 뽑아서 넣고 돌리면 끝, 뭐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아까 영어 정복 어렵지 않아요 이 문구를 조금만 변형해서요. 저희 학원에서 국내 중학교 128명이 영어 정복하고 갔습니다, 뭐 이런 문구라든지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수학학원 전단지인데요. 우리가 가르치면 다릅니다. 2학기 중간고사 결과 아주 학원의 자신감이 보이면서 평균 96.84점, 90점 이상 95%, 100점 45%. 자, 아예 수치로 보여주니까 믿음이 가죠. 이 전단도 저는 아주 좋다고 느껴지는데요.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이 여러 학교에 분포되어 있다고 하면 학교별로 세분화해서 이 수치를 넣어주자는 얘기죠. 자, 이렇게요. 특정 학교에서 100점이 아무도 없었다고 하면 그냥 학교별 평균 점수만 넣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도 그렇고 학부모님들도 자녀의 학교가 언급이 되면 훨씬 관심 가지시겠죠? 그런데 전단지를 주문을 하다 보면 최소 주문 수량이 4,000장이고 한 년에 뭐 7만원, 8만원 또는 10만원까지도 가죠. 전단지마다 학교 이름을 각자 넣어서 생산하면 낭비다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이렇게 학교별로 나눠서 한 명이라도 더 받으면 홍보 비용은 상쇄가 되는 거니까 꼭 이렇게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거기서 거긴 홍보 문구 탈출하는 방법 세 번째, 이건 몇 개 전단지 시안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름방학 수학 집중훈련 부트캠프. 자, 강남에 위치한 유명 수학학원의 전단 문구인데요. 사실 이미 이 지역의 어머님들께 명성이 알려져 있는 곳이라서 타이틀이 화려한 선생님들을 앞세우고 딱 학원에서 여름방학 특강한다 이런 식의 홍보가 가능하겠지만 아직 어머님들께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학원이라면 관심을 끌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다른 전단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땡땡 아이들의 미래를 바꾸는 것. 명문이 가르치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땡땡대학교 국제어학원에서 교수진이 직접 개발하고 감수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자, 이것도 자신감이 참 넘치는 문구죠. 이런 문구들도 정말 좋은데요. 그런데 만약 명성이 알려져 있지 않은 학원이라면, 그리고 프로그램의 우수성을 내세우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원장님들 이런 홍보 문구 쓰실 수 있으십니까? 없죠. 자, 그런데 이런 종류의 문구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문구에서 부족한 게 뭐냐면요, 학원의 입장에서 쓰여진 문구라는 겁니다. 우리 학원은 이렇다, 자신감 있다, 뭐 이런 거죠. 자, 감이 오시죠? 세 번째 방법은 고객의 입장에서 쓴다. 제가 봤을 때 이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에서는 문구 사례보다 책 내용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마케터의 문장이라는 책이 한 권 있는데요. 글쓰기 스킬로 연수입 10배를 올린 어느 현직 마케터의 실전 테크닉 33가지를 소개하는 책이고요. 이 책을 딱 펼치자마자 첫 페이지에 있는 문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소제목이 문장 쓰기 기술을 익힌 후 연매출이 10배가 되었습니다. 오래전 친구 결혼식에 참석했을 때의 일이다. 결혼식 이벤트 중 신부가 부모님께 보내는 편지를 낭독하는 순서가 있었다. 결혼식 당일에 신부를 처음 봤는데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감정이 이입되어 눈물이 나고 말았다. 드라마 같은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부모님과의 추억이나 감사의 말이 전부인 평범한 내용이었다. 하지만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었다. 그때 새삼 깨달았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문장이야말로 좋은 문장이라는 것을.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문장을 쓰는 데에는 유창한 언어 실력도 어려운 단어도 필요 없다는 사실을. 만약 그 자리에서 신부가 극존칭을 썼다면 감동이 싹 가셨을지도 모른다. 엄마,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라고 했으니 가슴이 뭉클했지. 어머니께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라고 했으면 감동은커녕 엄마한테 왜 저렇게 말해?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처럼 하객들이 신부의 편지를 듣고 마음이 움직였던 이유는 잘 쓰려고 애쓴 문장이 아니라 상대를 생각하며 쓴 문장이었기 때문이다. 학원 홍보 문구를 생각할 때요, 원장님들이나 학원 선생님들끼리만 쓰는 그런 언어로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어머님들과 학생들이 쓰는 언어, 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언어로 쓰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실 제 지난 영상도 공감 능력이 중고등부 선생님과 초등부 원장님께 꼭 필요하다는 내용이었죠. 이 영상도 꼭 봐주시고요. 이 영상의 원고를 쓰다 보니 아주 큰 틀만 얘기했는데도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 진짜 마케터들이 카피라이팅 하는 원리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건 학원 홍보 문구 두 번째 영상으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으로도 충분히 거기서 거기인 학원 홍보 문구에서 벗어나서 학부모님과 학생의 공감을 이끌고 실제 원생 유입에 도움되는 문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들 힘내시고요. 저는 또 좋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재미난 영화를 봐도 다, 여행을 가도 다, 새로운 음악도 다.